이 새벽 줌 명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이전에 굉장히 빠르게 달려왔던 저의 모습들을 되돌아보고 삶의 질적인 변화를 좀 도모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도 역시나 뭔가 이렇게 딱 정해놓진 않으려고 해요. 처음에는 요가 수트라를 할까 혹은 뭐 바가바드 기타를 중점으로 할까 하다가 그날 그날 명상에 관련된 책이 될 수도 있고 좀 더 캐주얼하게 명상을 해볼 생각입니다. 십육 일 동안 항상 무슨 좋은 글귀로 만나는 게 아니라 오늘은 글이 될 수도 있고 뭐 내일은 호흡이 될 수 있고 모레는 아사나가 될 수도 있고 그날 그날 좀 자유롭게 떠오르는 생각대로 열여섯 가지의 테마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물론 요가를 해보지 않은 사람들도 가능하고 뭐 앞으로 요가를 안 할 사람도 <laughs> 가능합니다. 요가를 한다고 해서 다들 명상을 하는 것도 아니고 명상을 한다고 해서 요가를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계속 똑같은 말이지만 명상은 이래야 된다라는 그런 틀을 좀 깨고 싶어요. 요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요가는 뭐다라는 정의에서부터 좀 탈피되는 게 제가 이제 오랫동안 요가를 하면서 깨달은 바 같아요. 요가는 어, 말 그대로 삶이거든요. 누구나 다 가능하고 나이도 제한이 없고 또 배움도 제한이 없고 뭐 제가 많이 뛰어난 사람이라서 이거를 주최하는 게 아니라 저 역시도 이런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과 똑같이 명상을 하고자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. 매일 수요일 빼고 월, 화, 목, 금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눈을 뜨자마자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된다, 호흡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니라 좀 더 자유롭고 편안한 명상을 함께 하고, 해보고자 합니다. 스스로가 방향성을 깨닫게끔 자연스럽게 제가 그 길을 안내해 드리고자 해요. 내 삶을 조금 더 성숙하게 변화시키고자 하는 분들, 이 시간 동안은 내가 규칙적으로 명상을 하겠다라는 결심과 결정을 하신 분들을 모시려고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.
줌에서 만나요, 새벽에.
줌에서 만나요. 새벽에.